1 코사인에 관한 극한은 요렇게 생긴 놈 밖에 안 나와. 요렇게 생긴 놈 나오니까 코사인의 극한은 간단하게 생각하면 돼. 1 빼기 나왔다. 1 빼기 코사인 나왔다. 그러면 이거의 켤레처럼 1 더하기 코사인 x를 곱해주는 거야. 밑에도 1 더하기 코사인 x. 왜 이렇게 하느냐? 이렇게 해야지 얘가 사인으로 바뀌기 때문에 그래. 뭔 이용하냐? 사인 제곱 플러스 코사인 제곱은 1. 그러니까 1 빼기 코사인 제곱은 사인 제곱을 이용하자는 거야 지금. 그래서 합차를 만들어주는 개념이라고 보면 돼. 코사인에 대한 극한은 이렇게밖에 못 만들어. 그래서 이렇게 만들어주면 x가 0으로 갈 때 분모는 그대로 x제곱 1 더하기 코사인 x 분의 분자가 사인 제곱 x가 됐지? 그러니까 이렇게 꼴이 맞지 지금? 얘들끼리 제곱끼리 꼴을 맞아서 1 곱하기 요 뒤에는 limit x가 0으로 갈 때 분배하면 돼. 1 더하기 코사인 x분의 1. 왜냐면 0이 안 돼. 얘가 이게 0으로 가면 2분의 1이 되기 때문에 답은 2분의 1이 나옵니다. 그러니까 요렇게 패턴이야. 이렇게 만들어준 다음에 얘는 따로 계산, 따로 빼가지고 따로 계산해 주는 거고, 제곱이 나왔으니까 이거 제곱 좀 찍고 가야겠다. x제곱분의 사인 제곱 2분의 x 이러면 어떻게 될까? 뭐 2x부터 할까? 2x 그냥 x가 아니라 2x 이러면 얼마 할까? 우리가 제곱이 없으면 2지. 이거 어떻게 될까? 이거는 이렇게 봐야 돼. X가 0으로 갈 때 x분의 sin 2x의 제곱이란 얘기야. 얘가 그거 아니야, 2지. 2의 제곱이 돼서 4가 돼. 그러니까 제곱을 처리할 땐 전체의 제곱이야. 삼각함수가 그런데 삼각함수가 sin 제곱 x라는 게 sin x의 제곱이잖아. 저 제곱을 그냥 여기다가 기호상 이렇게 적는 것 뿐이야. 전체의 제곱이 원래 삼각함수가. 그래서 제곱을 시킬 때는 요렇게 나눠 가지고 해야 돼. 이렇게 나누어서 따로. 그래서 그 안에 걸 제곱을 시켜줘야 되는데, 이제 하다 보면 익숙해져 가지고, 익숙해지면 2의 제곱 4, 뭐 2분의 1이다 하면 2분의 1 제곱 4분의 1 뭐 이렇게 나오게 돼 있어. 혹은 제곱이건 세제곱이건 그렇게 잡아주면 되겠어. 자, 오른쪽에 있는 거 2번. 자, 얘는 분모에가 있는데 뭐 상관없지. 분모에 있어, 분자에 있으나 1 더하기 코사인 x 탄젠트 x 1 더하기 코사인 이렇게 하면 얘가 사인 제곱 x로 바뀐다고. 사인 제곱 x로 바뀌고, 항상 이 자식은 혼자 가면 혼자. 1 플러스 코사인은 분모이고 분자이고 혼자 가는 거야. 혼자. 왜? 혼자 가도 0이 안 되기 때문에 이제는. 그러면 앞에 두 개는 꼴 맞추기. x가 0으로 갈 때 사인이 두 개 있으니까 한 개는 x 주고 한 개는 탄젠트 주면 꼴이 딱 맞지 애들이? 1 플러스 코사인 x. 그럼 얘 1 되고 1 되고 얘가 2가 돼서 답은 2가 나온다. 이런 얘기야. 그래서 어려운 거 아니야. 그냥 사인하고 코사인의 극한은 그냥 1 만드는 기본 꼴이었고, 코사인 나오면은 합차 만들어주기, 1 빼기 코사인 제곱에서 사인 제곱으로 만들어주는 거, 그거 연습하는 거야. 자, 이거 135 해봐. 135. 1번, 3번, 5번. X 둘 다 분모가 사인이야. 사인 1 빼기 코사인 x 나오지 얘가. 그러면 x 사인 x분의 1 빼기 코사인인데 1 플러스 곱하면 사인 제곱 x가 될 테고, 여기에는 1 플러스 코사인 x가 들어오겠지. 그러면 하나가 약분돼 사라지고 요 놈은 1이 되고 나머지는 2분의 1 나오지. 요렇게 하면 얘가 분모에 2가 되기 때문에 2분의 1이 나온다. 먼저 코시컨트랑 코탄젠트를 분수로 표현하는 게 먼저 해줄 거. 3번은 저 상태에서 합차 만들어주면 되지. x제곱 이쪽에 1 플러스 코사인 2x, 그러면 사인 제곱 2x 들어오지. 그래서 이거 하기 전에 지금 아까 얘기한 거지. 요렇게 하면 얼마라고 이게? 4가 나오고 4. 4 곱하기 뒤에는 얘가 2x가 3x가 100x 상관없이 0 돼버리니까. 그래서 2분의 1 나오니까 2분의 1. 2가 나온다. 5번 둘 다 해주면 둘 다 합차를 만들어주면 x가 0으로 갈 때 분모는 sin 제곱 2x, 분자는 sin 제곱 x, 그 다음에 곱하기 분모의 1 플러스 코사인 x, 분자의 1 플러스 코사인 2x. 이 둘이 약분되지. 극한을 줘버리면 필요가 없지. 너면 둘 다 없어지는 거야. 2분의 2가 되지. 2분의 2 극한을 줘버리면 얘가 뒤에는 앞에만 하면 끝나는데 앞에 이거 얼마야? 이렇게 하라고. sin 2x분의 sin x의 제곱. 그럼 2분의 1의 제곱 극한이니까 4분의 1. 그러니까 나 스스로 해도 나 스스로 하나, 사인끼리 하나, 탄젠트끼리 하나, 사인 탄젠트 섞나 뭐 상관없다 그랬지. 기본 다 꼴이라고. 싹 꼴. 뭐 지수랑 섞거나 로그랑 섞거나 다 똑같은 꼴이다. 치환해라 라는 건데, 치환을 하는 이유를 보면 딱 보고 알아야 되는 게 이거야. 0으로 가라겠어. 0으로. 0으로 안 가기 때문에 다 치환하는 거야 얘들이. 그러니까 치환을 왜 해요? 0으로 안 가니까 치환하는 거야. 0으로 가기 위해서 치환하자. 그럼 얘가 0이 되려면 x분의 1을 t라고 놔야겠네. 첫 번째 거. 그럼 t가 0으로 가고, 그럼 식은 이렇게 바뀌겠네. limit t는 0으로 갔고, x는 t분의 1이 됐고, t분의 1이 됐고 사인 t가 됐고 그냥 1인 거 알겠지? 기본꼴이 나오지. t분의 사인 t가 이런 식으로 해주는 거야. 그러니까 얘는 x 빼기 2분의 파이가 t가 될 테고 요렇게. 그럼 얘가 이 코사인 x는 코사인 x 만들어두면 이제 코사인 x는 2분의 파이 더하기 t 2사분면이니까 마이너스 사인 t가 됐지? 그럼 뭐 자연스럽게 limit t가 0으로 갈 때 마이너스 사인 t분의 얘가 t 마이너스 1이 나오네. 뭐 이런 식으로 하면 돼. 마찬가지. 얘도 집어 넣어주고 이게 뭐 이게 요거 뭐 2파이 x가 x 빼기 1이 t니까 x 대신에 t 플러스 1 넣어주면 2분의 파이 더하기 2분의 파이 t 이렇게 되지? 그럼 마이너스 사인 2분의 파이 t가 되네 얘가 위에 게. 각변환만 잘해주면 뭐 분모는 저 x 빼기 1이 t니까 t 대신에 1 플러스 저거 넣거나 아니면 합차해가지고 넣어갖고 기본 꼴 맞춰주면 쉽지. 그냥 쉽게 나오지. 치환을 하는 이유는 0이 돼야 한다야. 무조건 0이 되어 있는 거 치환할 이유가 없죠. 여기 다 0이 아니지. 다 치환하는 거야. 그래서.